양궁 국가대표 장채환은 지난 유월 대통령 선거 직후 소셜미디어에 중국이 대통령 선거를 조작했다는 취지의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선관위가 특정 지역과 연결돼 있다는 식의 주장도 내비쳤습니다. 손등에 기표도장을 찍은 사진을 올리며 공산 세력을 막자 멸공이라고 적었습니다. 현직 국가대표가 극우 성향 음모론을 펼친 사실이 드러나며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장채환의 해명글은 논란을 키웠습니다. 극우 성향 게시물을 올린 배경을 설명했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이 왜 계엄령을 내렸는지 찾아본 뒤 국회의 탄핵 남발을 보고 이런 목소리를 내는 게 옳다고 판단했단 겁니다.
네, 필요하거든요. 네, 중심이 뒤쪽으로.
자신이 국가대표 이군이라 공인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헌법에 모든 국민은 차별받지 않는다고 나와 정치 성향을 드러냈다고도 적었습니다. 대한체육회 홈페이지엔 양궁 선수의 인식이 심각하다는 비판글이 올라왔습니다.